오늘은 건강에 좋은 샐러드나 해볼까나? 네, 나가요.
아, 답답해 죽는 줄 알았네. 안녕하세요. 나는 토마토예요. 나는 피가 흐르는 혈관을 튼튼하고 깨끗하게 해주고 라이코펜이라는 성분이 있어 암이나 심장마비에 걸리지 않도록 예방시켜준답니다. 어때요? 짱이죠?
웃기시네. 뭐니 뭐니 해도 최고의 채소는 나지. 아참, 여러분 안녕? 나는 당근. 나는 여러분들의 눈을 보호해주고 쌓인 피로를 회복시켜줘. 그리고 스트레스를 한 방에 확 날려주는데 도움이 되기도 하지.
안녕? 나는 피망이야. <laughs> 나는 친구들의 피부를 맑고 깨끗하게 만들어주고 기미나 주근깨를 예방하는 데도 도움을 주지.
호호호, 모두들 안녕하신가? 나는 양상추라고 하네만 혹시 여러분 중에 마음이 편치 않거나 밤에 잠이 안 와 고생하는 분 계신가? 나 한번 드셔보시게. 내가 싹 다 치료해 줄 터이니. 호호호호호.
혹시 여러분 중에 똥, 아니 아니, 변비 때문에 고생하는 분 계신가요?
음?
<laughs> 나 버섯을 드셔보세요. 한 방에 슝 해결해 드릴 테니. <laughs>
야야, 사람 온다. 모두 제자리로. 어? 왜 채소들이 나와 있지?